반가워.
여기 저기 있어.
안녕. Hi. 이 거점은 내 거야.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생활 좀 하시오.
وريهم قوتك.
기다리시지. 아직 일이야.
저 불 붙었습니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가봅시다.
어디 의사 없나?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알았어. Thank you.
잠깐 멈추시지. 치료가 필요해. 석양이 친다. 드라.
저기 저기야. 나 불 붙었어.
꼼짝 말라고. 치료가 필요해. 어디 의사 없나? 치료가 필요해. 그 정도. 어이. 야, 안녕하신가? 어이.
라자. 거점에 도착했어.
기다리시지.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네네.
야,
궁극기 충전 중이야.
영웅님, 일어나세요.
실례 좀 하지. 편히 쉬어.
평화가 함께하기. 알겠다.
꼼짝 말라.
내 위치에 집결해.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용의 눈으로 봐라.
안녕한 거점을 차지하자고. 여기 뭉쳐. 확인했다. 기가 준비되었어.
회복됐다.
영웅님, 일어나세요.
석양은 진다.
징표를 남겼다. 어릴 적과 똑. 자, 뭉쳐 몰아친다. 거점은 내가 차지한다. 타오른다. 불꽃처럼. 안녕하신가. 궁극기가 준비됐다. 용의 징표를 남겼다. 징표를 남겼다.
알았어. 반가워.
용의 눈으로 봐라. 유유 와가 테키오쿠라에 심판을 내렸다. 용이 굶주렸다. 안녕하신가. 안녕하신가. 반갑군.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초월할 준비가 되었어.
보이지 않는 것을
영웅이여.
징표를 남긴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승리.